나 정말 할 수 있어요.
이기면 이 낙서들을 지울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오!
된다고? 이게? 이게 돼.
될 거예요.
아, 이렇게 해갖고 어느 세월에 나를 이겨서 이 얼굴에 있는 걸 다 지우겠다고 하는 건지 모르겠네.
보너스 미션.
오! 와! 엘리와 보드게임을 해서 이겨라!
지금 우리 루시와 스텔라 얼굴이 그렇죠?
아, 귀엽기만 한데요.
이기면 이 낙서들을 지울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오!
오!
제발요.
제발요, 꼭 이겨야
제발요.
왜 이렇게 귀여운데?
돼.
뒷정리도 깔끔히 해볼까요?
네.
슈!
<laughs> 잠깐만. 자, 이렇게 엘리가 루시와 스텔라한테 맛있는 밥을 얻어먹었으니 이번에는 엘리가 갖고 온 재밌는 보드게임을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좋아요.
그러면 일단 가위바위보를 해서 누가 먼저 할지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뭐 어떻게 이렇게 되지?
어떻게 우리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아, 이렇게 해갖고 어느 세월에 나를 이겨서 이 얼굴에 있는 걸 다 지우겠다고 하는 건지 모르겠네. 엘리 쉬운 것부터 해볼게요. 방해해도 돼. 근데 여기서 안 쓰러질 거야. <laughs> 오, 신중한데.
오.
정말 지우고 싶다는 나의 의지가 보이니?
후!
나지?
응.
야야야야야야!
오!
거침없이 가. 거침없이 가.
오! <laughs> 멋져! 멋져! 엄청 멋져! 왜 빼지?
<laughs>
아유, 빠진다. 좋아, 좋아, 좋아.
오.
살 모아놓고. 살살살살살살살.
오!
야! 아주 잘하고 있는 엘리입니다.
Let's go.
<laughs>
아, 그냥 한번 넘어뜨릴까?
안 돼, 안 돼.
아니야, 아니야.
포기하면 안 되지.
한번 해봅시다.
수염 하나라도 지워야 되지 않겠어?
<laughs>
오!
오! 되는데?
두근. 오, 잘 나온다, 잘 나온다.
오!
와! 생각보다 흥미진진하게 잘 되고 있는데?
<laughs> 안 될 것 같아.
해볼게.
오! 오! 짱 빨라. 짱 빨라, 짱 빨라.
됐다.
안 될 것 같다. 이거 너무
아!
오! 안 움직이는데?
거긴 안 될 것 같은데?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나지요.
야, 우리 진짜 죽어. 우리 진짜 죽어.
와, 여기 진짜 부실해.
지금 하나로 버티고 있어, 지금.
아. 슝. 아, 안 움직인다.
어떡해!
와.
오, 된다.
오.
와, 이게 또 되네?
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해봐! 오, 된다.
오!
이게 돼!
진짜 잘한다.
난 여길 노리려고.
아니,
뭐냐?
아, 돼, 돼, 돼.
오,
봐봐.
오.
오, 오.
된다니까.
된다, 된다. 자, 그러면. 잠깐만. 아.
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이겼다!
포기하지 않아.
될 것 같아. 된다. 된다.
오!
어!
와, 된다. 이게 된다고?
오! 와!
나 지금 전의를 상실했어.
루시.
내가 봤을 때 나한테 다시 돌아오기 전에 이거 무너져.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올라가면 돼.
너무, 너무, 너무 심장 아파요. <laughs> 5mm 남았어. 좋아, 좋아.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오!
와!
잠깐만, 이렇게 되면은.
잘 얹어, 잘 얹어.
잠깐, 근데 이제.
다시 나한테 온다.
여기도 되죠?
그럼요.
아, 저기도 되는 거였어?
근데 저 위험해. 오!
야.
아, 잠시만.
에?
<laughs>
짜잔! 짜잔!
자꾸 막 흔들어요, 이 사람. 아, 건물을 원상복귀하고.
된다고? 이게? 이게 돼.
왜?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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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돼, 돼. 자신감을 가져.
와!
와! 이렇게 젠가 오래 한 거 처음이야.
아!
나 위에 거 할래. 안 된 거. 아니, 아니, 아니.
네.
가보자!
조용히 해.
미안해. 아니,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오!
오!
와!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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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되잖아!
진정해. 진정.
오! 오!
나 잘하는데, 좀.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잘 안 움직인다. 기둥 역할을 하던.
중요한 애였다는 거지.
중요한. 된다, 된다, 된다. 와, 이게 된다고? 루시 할 수 있어.
나 아니야.
오! 진짜 되네?
오, 진짜 돼.
아, 그럴 뜻은 아니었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와.
어? 와! 대박이다.
나 오늘 지우고 자고 싶다고 했지.
미안해, 루시.
미안해. 내가 너무 잘했지.
아!
이렇게 해서 보너스 미션은 실패입니다.
야!
미안해.
아우, 집들이 너무 재밌네. 맛있는 것도 먹고 게임도 하고 이기고.
집들이가 이렇게 힘들었나?
다음에 또 와. 다음에는 젠가 말고 다른 거 가져와.
자, 그러면 나는 밥도 맛있게 먹었고 게임도 재밌게 했으니까 가볼게. 너무 재밌었어. 고마워. <laughs> 너무 귀엽다. 결국에 못 지웠네? 에이, 어떡하나. <laughs> 다음에 또 만나. 친구네 집에서는 오래 있는 거 아니랬어요. 그러니까 엘리는 가보도록 할게요. 그럼 친구들도 안녕!
안녕하세요. 하루하우스 깨끗하게 대청소하기.
깨끗해요.
맞아, 할 거 없어요.
진짜 대박이야, 냄새. 와.
탈라야!
이렇게 이렇게.
나 정말 할 수 있어. 해피 패밀리 캐리.